요즘에 또 이제 그 미모 관리에 아, 철저하게 진행 중인 류제홍 선수의 어떤 스탯이 보여지고 있는데요.
아, 일 일 일 팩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
이게 중요해요. 어, 관리해줘야 될 이제 나이에 접어들었죠. 어, 저는 이제 거의 포기했는데 뭐 류제홍 선수는 이제 예.
네, 느껴져요. 포기하신 게.
<laughs> 아 그래요. 어, 그렇죠.
여기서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은데 비트와 초월까지 같이 올라간 상황에서 아 범블루 아 다시 돌아왔어요.
아, 네.
예.
아, 번블루.
아 범블루 댈러스 homestand입니다 여러분들. 다시 다 돌아왔네요.
네. 양쪽 다
또 지난번 경기도 쉽지 않았었고요.
네, 어, 지금 많은 분들이 평소에 제 목소리가 아니다, 텐션을 좀 올려줘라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요.
네.
아이고 힘들어라. <laughs>
원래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러고 시작하시잖아요.
어, 내가 그냥, 어, 그러니까 그래, 내가 그랬어. 내가 또 언제 안녕하세요 이랬, 이랬어요.
<laughs>
아니, 제가 어제 그 요 방송 끝나고 나서 오늘 또 일요일 저녁에 또 방송이 있어요.
아, 연속으로.
생방.
네.
그래서 지금 제가
좀 시도를 해보는 것 같아요.
근데 이거는 어?
아직 몰라요. 아직 모릅니다.
주고받고 주고받고 와.
아직 몰라요. 더, 더 킬 많이 내는 쪽이 이겨요, 이거는.
네. 자, 저, 자, 저기서 투지.
네.
자, 위치 확인됐어요.
갑자기 분위기 카운터 스트라이크.
예.
원거리 스나이퍼 싸움.
아, 크리스탈!
어! 거기는
자, 체력 빠진 거 보고 혹했죠.
네.
예, 유혹됐어요. 미혹됐죠. 한마디로.
달달한 피, 달피 이런 것들 때문에 지금 <laughs> 좀 들어가 잡으려다가 주는 방벽에 잡아내지는 못했습니다.
<laughs> 네. 아니 왜 딸피를 딸피라고 못하나?
달피.
아, 왜?
<laughs> 달달하거든요, 체력이. <laughs>
<laughs> 야, 어떻게든 피해가는구나. 예. <laughs> 자, 디케이.
자, 이어서 이제 네 번째 세트입니다. 스킨 퀄리티가 굉장히 좋네요. 메르시의 저런 표정을 거의 처음 보는 것 같고.
하지만 메르시 안 하시잖아요.
안 하죠.
네. 오로지 바스티온, 솔저, 라인하르트.
뭐라고요? 바스티온 안 해요.
아니 보통 앞자리가 삼이 넘어가면 다들 그 세 가지 영웅은 기본적으로 하시더라고요.
어. 와, 전국에 지금 거의 한 뭐 이천만 삼십 대에게 지금 도발하시는 거예요?
제가 경험담으로는 그래요.
아, 그래요?
오버워치 하는 삼십 대가 이천만 원 아니잖아요.
인정. 어, 삼십 대가 이천만 원 안 되죠?
네.
예. 제가 당황했다는 증거죠. 장지수에게 먹으면서 제가 이제 당황을 하면서 헛소리를 한 거죠.
하지만 이제 숫자는 신경 안 쓰셔도 되잖아요.
왜냐면 곧 사기 때문에.
그렇죠. 이제는 사의 숫자를 신경 써야 하시는.
적당히 해. 너도 어떻게 연속 이 연타를 때릴 생각을 합니까? 지금 자탄을 맞았는데 거기에 자폭까지 쓰면은 저는 죽어요.
그렇게 해야죠.
<laughs> 아, 연계.
그렇게 연계해야죠. 그게 오버워치죠.
그러니까 오늘은 진짜 그 포인트가 연계라는 거예요. 이 연계가 안 되면 여러분 삼삼은 의미가 없습니다.
네. 어, 불빛이 강렬해요.
그렇죠. 진짜 아, 네.
<laughs> 약간 정육점 온 것 같은, 정육점 온 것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.
네네? <laughs> 정육점이요.
네.
<laughs> 저 정육점이요.
네. 만들어내긴 했는데 류제홍 초월이 너무 빨라서 자, 이거는
이 요즘에 경기력이 류제홍이 진짜 좋아졌습니다. 아, 아이고야.
어이구 없는 거예요, 이러면.
예, 아니야, 아니요. 이건 뭐 이자야키가 잘했죠.
네. 아, 이걸 또 이렇게 피해갔네요.
예, 아 이자야키가 진짜 그 예상을 정말 뛰어넘을 만한 헤드샷.
아, 그렇죠.
대회 뛰게 한 되네요.
둠피스트의 무서운 점 그거죠.
예,
알아도 못 막아요. 네, 막았네요.
예, 막았잖아요. 그러니까 말을 조심하라고 제가 매번 말씀을 드리잖아요.
이번에는 주방이 잘 들어갔죠.
예, 야, 이거를, 예, 이거 무마가 진짜 이거는 치워준 거죠.
힘에 아, 그래 집결이었는데도 킬을 냈어요. 네. 뭘 치워요?
아니요, 그, 그 경기를 여기가 좀 난잡했거든요.
네. 위기를 치워준 거죠. 예.
예, 경기 됐어. 뭐 이제 와서 케어하지 마. 매겨놓고 뭘 이제 와서 케어야? 이미 다 사람들은 그렇게 받아들였는데. 어.
아, 원래 처음에 들었을 때 제가 약간 아 약간 워터파크 같은 데 나오는 노래 같다는 생각을 했는데
예. 아하, 워터파크 진짜 가본 지가 언젠지 모르겠네요.
저는 그래도 최근에 갔다 왔는데
어, 어 누구랑요?
그냥 친구분들이랑 갔다 왔어요. 저도 친구가 있어요.
알겠습니다. 예, 그냥 물어봤습니다.
네.
자, 비트 빠졌고 불안한 거죠?
대지분쇄 안 들어왔어요.
하지만 마비트.
근데 이 초월이 있어서 오!
어우, 선생님 제발요.
이러면 안 돼요!
안 돼요. 돌아와.
돌아 아!
아하, 중요할 때 지금 야유가 나오고 있죠.
이건 밀었어요. 밀었어요, 제가 봤을 때.
자, 밀었습니까?
예, A, 에이케이엠이 자탄에 지금 온 것 같아요.
경기 끝났나요? 그럼 벌써? 왔어요.
예.
칠십팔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넘어갔었고 대지분쇄도 있었고 우리는 보이지 않지만 마음의 중계를 하고 있습니다.
아, 졌네요.
졌잖아요.
안 왔네요.
안 왔네요.
네, 죄송합니다.
이제 오네요.
그러니까 에이케이엠
또 만들어주고요.
이야, 케이에스에프의 질긴 생명력, 불사 그 자체.
<laughs> 그렇습니다. 이렇게 때려도 밀어서.
야, 떨어져요! 그! 야, 이걸 좀 죽어라!